<laughs>
안 그래도 언니 1권 읽으셨나? 궁금해서.
읽기 시작은 했는데 뭐 5%?
읽으시고 난 다음에 도로시아를 함께 탐구해봐야 되는데.
네.
시아를 보면서 약간 뭐랄까 낯설지 않았어. <laughs>
아, 도로시아가.
우리 안에 다 도로시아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음.
오늘은 5부 시작해 주시죠. 그는 자연요법이라는 단어를 포착해 이 단어와 다른 학술적인 어구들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리드게이트가 다른 의사들보다 한두 가지 더 많이 알고 대개의 의사들보다 자기의 직업의 비법에 훨씬 정통했다라는 확신을 퍼뜨렸다. 여기까지. 자, 오늘 힘들게 1장을 패스하고 오신 우리 또미님.
오늘 내용은 좀 약간 뭐랄까 뒤를 예측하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뭐 리드게이트에 대해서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아서 근데 도로시아가 굉장히 제가 읽었던 1장, 1권의 1장에 비해서 <laughs> 1권의 1, 2장에 비해서 많은 변화를 거친 것 같은데 막 결혼도 하고 근데 뭔가 좀 위험 있는 존재로 이렇게 그 마을에는 알려졌나 보죠? <laughs> 근데 리드게이트라는 의사랑 왠지 뭐 합이 잘 맞을 것 같다. 서로 약간 소울메이트까지는 아니라도 뭔가 좀 그런 사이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무턱대고. 네, 여기까지.
무턱대고 껄껄 웃고 계시는 우리 윤지님.
첫 번째 장은 역시 사랑 이야기가 나와야 재밌네요. <laughs> 그 유명한 그 남성들의 뭐랄죠? 그 신경전이 나와서 그런가? 언제 끝나나? <laughs> 언제 끝나나? 역시 사랑 이야기가 재미지네 이러면서 보고 있었어요. 첫 번째 그 약간 그 로즈먼드가 이렇게 신경 쓰는 거 있잖아요. 그 위에서부터 발끝, 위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스캔한다고 하는데 약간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도러시아는 전혀 로즈먼드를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은데 오히려 로즈먼드는 도러시아를 이렇게 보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걔 예뻐? 하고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남자들이 걔를 왜 좋아해? 막 이렇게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갑자기 생각이 들었던 건, 아, 로즈먼드가 이렇게 늘 사랑을 받고 인정받고 싶어 하구나. 로즈먼드도 내 안에 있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그게 보였어요. 근데 그 보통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는 누구나 다 있으니까. 근데 이 로즈먼드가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걸 봐서 이 여자가 약간 그런 거에 뭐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그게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 걸 받아야 내 가치가 인정된다고 생각하는 여자라서 그게 로즈의 컴플렉스가 아닐까.
음. 음. 음.
그걸 못 받으면 그 친구는 이제 되게 초라해지고 슬퍼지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봤어요.
음.
근데 도로시아가 그 장에서는 생각보다 뭔가, 그러니까 물론 도로시아의 그 마음은 낱낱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 다른 쪽 캐소본 아저씨에 팔려 있어서 다, 그리고 윌이 신경 쓰여서 아마 마음이 따로 나오진 않았겠지만 왜 흐뭇하죠?
음.
여기서는 도로시아가 흐뭇하네. <laughs> 그러니까 안 빨려 들어간 것 같아서 그런 여성들의 기싸움에 도로시아가 안 빨려 들어간 것 같아서 네, 그 재밌었어요.
음. 음. 음.
아무튼
앞부분에.
<laughs> 뒷부분은 언제 끝나나 하면서 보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왔다 갔다 하면서 읽으시느라 정신없었던 우리 벼룩이님.
<laughs> 어. 저는 1권보다 조금 번역이 좀 달라졌나? 이렇게 좀 읽히는 게 조금 더 이렇게 술술 좀 다른 것 같아 이런 생각을 처음에 했고요. 그다음에 조금 전에 윤지님 말한 것처럼 되게 귀여웠어요, 로저몬드가. 귀여웠고 그리고 리드게이트 읽으면서 저는 리드게이트가 뭔가 다른 의사보다 좀 그러니까 어쨌든 남자 주인공 중에 한 명이라 다른 의사들보다 좀 뭔가 다른 요소가 있다라는 거를 지금 막 이렇게 막 그 의미, 그러니까 그 당위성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려고 얘를 막 들어주는데 그래 좀 더, 좀 더 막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따라갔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재밌는 것 같아요. 예.
그러게요. 확실히 한 권을 읽으면서 인물에 대한 파악을 이렇게 손 안에 딱 거머쥔 상태에서 이 권을 시작해서 그런지 아니면 정말 정말 번역이 좀 나아져서 그런지는 그 원인은 파악하기 힘드나 일단은 편하게 와닿네요.
음. <laughs> 음.
저는 일단 도로시아의 그 마음, 남편이 머릿속에 있지만 리드게이트가 이미 마음에 들어선 거를 스스로가 눈치챈 그 장면.
음.
아, 그래요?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어.
그러니까 본인이 돌아서고 나서 마음속에 남편에 대한 얄궂은 심중, 남편이 자기한테 하는 그 얄궂은 마음을 리드게이트를 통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남편의 변화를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한편 로즈먼드하고 둘이 있었던 그 장면, 그리고 순간 윌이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은 그래서 그냥 그 남자의 목소리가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돌아서면서 마차 안에서 머릿속에 그 노래가 자꾸 이렇게 휘날렸던 그 장면, 그게 이제 마음속에 이미 들어섰구나 라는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남편과의 문제를 리드게이트하고 얘기를 하면서 또 이렇게 한번 휘발되는 듯한 느낌?
음.
또 병원 일, 자기가 예전에 꿈꿨던 그 사람들의 집을 만들어주는 일에서 다시 자기의 어떤 일부를 뭔가 이렇게 봉사하면서 자기의 마음을 돋우는 일을 또 하나 리드게이트를 통해서 하나 또 만든 셈이잖아요. 또 도로시아가 또 궁금해지는 이 변화가 또 어떻게 또 전개될까 싶어서 저는 그랬어요.
음. 음.
마음에 전 들어선 걸로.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연애적인 감정이 아니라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마음에 이미 들어선 걸 자기도 몰랐던 거지. 근데
지금도 모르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도 모를 수는 있지만 자꾸 거슬리는 거.
응.
어, 그치. 거슬리.
뭐지 이게?
윌이요, 윌.
어.
아, 윌은 마음에 들어서 가지고, 아, 진짜
윌에 대해서.
음.
도로시아가 진짜 <laughs>
그러니까 윌은 당연히 이 도로시아 때문에 아예 여기 미들마치에 있겠다고 마음을 정하고 왔는데 이 여자가 이런 식으로 모른 채 하니까 골이 난 거잖아요.
음.
골이 나는 거를 이미 로즈먼드한테도 들켜버렸고.
음. 음.
근데 여기서는 그래 보여요. 도로시아가 자기 마음에도 자기 스스로도 아, 이 남자에 대해서 이거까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일단 뭔지 모르지만 자꾸 머릿속에 걸리적거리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거를 이렇게 살짝 복선같이 보이는 것 같아.
거슬림. 음. 음.
윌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응?
그래, 눈물을 뚝 흘렸다고 그러지 않았어? 갑자기?
응?
눈물이 뚝뚝 나오지 않았어요? 아까 내가 읽었던 게.
그러니까 마차
나 약간
음.
안에서
느닷없어가지고 나는. <laughs>
음.
자기 마음도 그러니까 자기 마음도 좀 약간 억울한 마음 같, 뭔지 모르지만은 남편이 자기한테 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도 억울한 마음과 뭔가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원인을 찾기 위해서 회복하기 위한 어떤 노력이 있는 반면
웬 눈물? 막 이러면서.
음.
윌에 대한 마음도 이미 이렇게 몽실몽실 그러게 왜 떨어뜨렸을까, 눈물이.
음.
눈물을.
마음에 훅 들어온 게 있긴 있는데 도르시아가 그게 약간 그러니까 사랑까지는 아니어도 그거를 잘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미 마음에 들어와 있는데 그죠?
약간 둔한 여자 계열이에요.
네. 네. 약간 좀 백치미가 <laughs> 아줌마가 <laughs> 있네.
곰인 거지, 곰.
무슨 음.
곰이지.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디테일하게 감정이 들어오고 나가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는 여자.
그런 훈련. 맞아.
우리 안에 다 그게 있다니까지.
그러니까 막
<laughs>
200파운드 준다고 또 아주 그 캐서번 아빠 아저씨 아빠래 아저씨한테 가서 얼마나 또 이렇게 신나서 이야기를 했겠어요. <laughs> 캐서번 암 걸릴 것 같아.
근데
<laughs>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되게 일을 처리할 때 되게 거침없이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어린 나이인데 뭔가 이게 옳다고 생각하면은 그걸 되게 결혼을 선택할 때도 그랬고, 그다음에 지금 자기가 생각한 거를 바로바로 실천에 옮겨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리드게이트를 만나야겠다 싶으니까는 당장 왔고, 그다음에 얘기를 듣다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200파운드를 그 만약에 캐소본이었으면 절대로 200파운드나 되는 돈을 그렇게 1년에 주겠다는 말을 할 수 없을 텐데 정말 거침없이 그냥 탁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어린 나이임에도 이거를 순진하다고 해야 될까? 아니면은 결단력이 있는 여자라고 해야 되나? 이런 면에서 또 매력이 있는 건가? 뭐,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런 자기의 감정을 돌아보는 거에서는 약간 그거에서는 좀 서툰 사람이지 않을까? 뭐 그런.
아주 개인적인 도러시아 안에는 그런 씨앗이 자기 스스로 개진하고 뭔가를 그 집에 관한 얘기를 할 때도 굉장히 그 체스 무슨 경이었죠? 그 남자하고 뭔가 플래닝을 만들 때 열정적으로 막 일을 추진하고 그 얘기를 할 때 굉장히 활발하고 그랬잖아요.
환경. 음. 음.
그러다가 어느 날 결혼을 하면서 너무나 순종하는 와이프의 역할을 자진해서 맡겠다고. 그리고 그 결혼을 할 때도 이 캐소본한테 갔던 이유가 그 사람한테 무한한 지식의 광활한 세계를 이 남자를 통해서 얻고 싶은 마음에 그 뜨거운 마음 때문에 결혼을 그렇게 빨리 결정한 것이 아닐까.
음.
근데 사회적으로는 여자는 그렇게 나서지 말아야 된다는 그 당시에 사회적 환경 때문에 그렇게 억눌리면서 계속 있는데 이 여자의 안에서는 그 씨앗은 늘 이렇게 꿈틀대고 있었던 것 같은.
음. 음.
어떻게 될까?
그 자아 실현을 하고 싶은 욕망은 진짜 이렇게 꿈틀꿈틀한 아이인데 시대적인 그런 환경 때문에 그거를 이제 시집을 가서 그 사람 안에서 이렇게 현명한 사람이 되는 걸 통해서 내가 나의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믿는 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이런 여성이 오늘날에 태어났더라면 뭐 하고 있을까? 그 상상을 계속하면서 읽고는 있었거든요.
음.
뭐 했을까? 이 여성은 뭐 했을까?
근데 결혼을 생각을 할 때 다들 결혼하셨잖아요. <laughs> 결혼을 생각할 때 순전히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결혼을 해야만 해 가지고 결혼을 하셨는지 아니면 아 당연히 사랑하나 또 다른 그냥 현실적인 어떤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나는 결혼을 했나? 약간 지금 잠깐 그냥 반짝 그런 질문 생각이 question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사람들은 그게 조금씩 미묘하게 섞여 가지고 그런 걸 결정하지 않나요?
아, 미묘하게 섞이지도 않고 노골적으로 섞이지 않나요?
물론 아 그래요?
네.
<laughs>
뭐, 뭐 현실적인 거 생각 안 했으면 굳이 결혼을 했을까.
음.
그리고 결혼이라는 형식을 택하는 것도 뭐랄까.
그런 면에 있어서 음.
그러니까 프랑스에 살면서는 굳이 결혼을 안 해도 되는 건데, 그 한국 가족하고의 그런, 어, 어쨌거나 이해의 연장선 안에 있기 위해서 이제 결혼이라는 거를 택해가지고 한 것도 있고.
음. 음. 음.
글쎄, 질문의 의미 자체가 내가 생각하는 결혼은 당연히 사회적인 거라 가지고, 그러니까 사랑,
음. 아 저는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시기적으로 너무 어린 나이에 만났었기 때문에 그런 현실적인 거를 고려할 만한 상황조차도 아니었기 때문에 시작은 그냥 서로 좋아서가 더 기반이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거는 다 다를 것 같아라는 그러니까 그리고 나의 연령대와 뭐 그런 어떤 그런 것들이 살아온 배경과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버무려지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음,
그래서 그 어떤 시기나 어떤 사람을 선택하거나 그 결혼의 시기를 선택하는 게 그런 거와 다 맞물려서 가지 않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서 나오는 주인공들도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그냥. 음.
그러니까 이 지난번에 1권의 마지막 챕터에 보면 세 가지 사랑의 문제라는 타이틀로 마무리되잖아요.
음.
그 커플들.
음. 음.
커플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그 커플의 관계를 이어나가는지에 대해서도 나중에 마지막에 다 읽고 나서 한번 얘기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금방 그 벼룩이 님이 말씀하셨을 때 실제는 결혼은 엄연히 따지면 사회적 계약이라는 거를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벼룩이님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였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차치하고 모른 채 순수한 개인 감정으로 얽힌 관계가 되어버렸다 하지만 저는 나이가 훌쩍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기존에 배워왔기를 무한히 그랬다는 거를 가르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결혼을 결정을 할 때 그 모든 것들이 다 없이 그냥 해버려진 결과, 그러니까 저에게는 결혼은 굉장히 자기 모순.
음. 음. 그렇지. <laughs>
<laughs>
<laughs> 되게 갑자기 되게 충동적인 여자처럼 보이기 시작해.
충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결혼을 할 때 이런 거 저런 거를
<laughs> <laughs>
왜 나는 생각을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결론적인 거는 아니 결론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다들 나름의 이유로 그걸 결혼이라는 걸 선택을 했지만 그게 처음에 자기가 이 어떤 사람은 왜 물론 앞으로 더 읽어봐야겠지만 로저먼드 같은 경우에는 이 리드게이트랑 결혼을 생각을 하면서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시선과 모든 어떤 그런 현실적인 걸 고려를 하면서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앞으로 더 읽어봐야겠으나 그 현실적인 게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처럼 계속 유지가 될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잖아요. 물론 그 도로시아도 캐소본하고의 어떤 지식이나 그 사람에게 배울 점 막 이런 것 때문에 결혼했는데 지금 상황이 틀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한 것도 결론은 처음에 무진장 사랑해서 사랑만으로 결혼할 수 있으나 그것이 오래 가지 못하고 뭐 그런 걸 물론 문제들이 있는 것처럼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처음에 의도하고 목적한 바와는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죠. <laughs> 현실과 결부되면서 모든 것이 다.
나 입을 꾹 다물고 있는 우리 윤진이. <laughs>
저도 너무 어렸을 때 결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현실적인 거를, 그러니까 연애도 항상 불같이 했지만 한국 사람, 제가 그 외국 남자를 그 외국 같은 <laughs> 외국 남자 같이 생긴 아이랑 결혼했거든요. <laughs> 되게 좋아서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되게 현실 때 연애할 때는 현실적인 거를 되게 많이 따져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결혼할 때는 그걸 따지지 않고 그 마음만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10년 살고 폭풍을 인제서야 맞아서 <laughs> 그래서 이 회사의 현실적인 걸 하나씩 다시 다시 따져보고 작업을 한 요 몇 년간 한 것 같은데 몇 년까지는 아니어도 한 1, 2년 지금 남편이랑 치열하게 한 것 같은데 그런 걸 만약에 그때 당시에 제가 10년 전으로 돌아와서 그거를 따졌더라면 아마 이 박도리 씨와는 결혼을 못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그게 없었기 때문에 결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라면 저는 오스트리아에 안 있었을 것 같고 한국으로 분명히 돌아갔을 것 같고 근데 그게 없는 상태로 되게 이렇게 좋고 나와 잘 맞는 부분만 보였겠죠 그때는.
음.
그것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않나.
음.
<laughs>
그러니까 그 결혼이라는 게 사실은 좀 자기에 대한 생각이 좀 많이 되어 있는, 그리고 내가 이랬든 저랬든 로즈몬드는 자기가 어떤 걸 좋아하고 자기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누구보다 오히려 난 도로시아보다는 확실하게 아는 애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그 결혼이 파기가 된다 하더라도 미련이 없을 것 같아.
음.
저는 그거는 가령 예를 들어 자기가 도로시 아니 그러니까 로저몬드처럼 자기가 알고 있다고 해도 그게 나중에 현실적으로 그게 뒷받침이 되어주지 않으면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이렇게 충족하지 못했을 때 더 괴로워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결혼한 상대방하고 어떻게 잘 맞춰 나가느냐의 문제인 것 같거든요.
음.
도로시아 같은 경우에도 가령 예를 들어 그렇게 자기가 자기 어떤 마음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지만 만약에 어떤 그런 남자를 만나서 결혼 생활 안에서 자기의 그 감정을 이렇게 알아주는 남자를 만나면 그건 좋은 결혼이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결혼했을 때 그 상대편 남자와의 어떤 그 상호작용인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자기를 먼저 알고 출발을 하는 거랑 알지 않은 채 출발을 한 상태에서 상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치.
그러니까 이게 이중고가 있으면서 어차피 또 두 사람의 관계도 있지만은 그 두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또 다른 관계가 또 이중 삼중으로 겹쳐지는 결혼이라는 건 사실은 제일 중심 안에는 나라는 거에 대한 어느 정도의 앎이 뭐 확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내가 어떤 대체로 어떤 인간형이다라는 거를 알고 시작하면 그래도 그 어떤 변수에 의해서도 뭐 좀 분별해낼 수 있는 힘든 거야 당연히 뭐 있겠지만 관계에 있어서 이중 삼중으로 오는 그 변수들에 그래도 조금 건강하게 그 시간들을 헤쳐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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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저도 벼로기님 말씀을 들으면서 약간 공감이 됐던 게 그 로즈먼드 아무튼 그 아가씨하고 <laughs> 도로시아하고 그러니까 앎의 영역이 좀 다르다는 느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결국은 다들 알아가고 개척해야 될 부분은 있게 마련인데 이제 만약에 로즈먼드가 이제 자기 스스로를 아는데 그래서 이제 자기한테 맞다고 생각되는 남자를 골라서 만났고 결혼을 했지만 결국은 그 관계에서 자기는 자기를 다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대방까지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면 그 영역을 또 알아가지 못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없는 것처럼 도로시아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자기가 뜻한 바가 있고 막 그래서 거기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더라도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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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기에 대한 추진력을 갖기 위해서 자기 몸을 갈아 넣을 수 있더라도 자기 마음이 진짜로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면 행복할 수 없는 거랑 되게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자기를 아는 게 사실은 요즘에 되게 화두이긴 한데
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나이도 들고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laughs>
음.
하고 아예 정말 시작하는 20대 같은 애들은 자기를 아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자기가 어떤 식으로 세상에 편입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두려움이 많은 상태라서 우리도
음. 음.
음.
그런 시기를 많이 거치면서 결국은 자기에 대한 관심을 좀 다른 식으로 이렇게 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음.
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나를 이렇게 톡 톡 들어가서 나를 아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잖아요. 뭐 배운 적도 없고.
음.
그래서 지금 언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세상에 좀 맞춰서 이렇게 하면 난 좀 괜찮더라. 아니면 이렇게 하면 내가 조금 인정받는 것 같더라 하면서 약간 로저먼드처럼 그게 20, 30대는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내 속으로 더 요즘은 들어오고는 있는데 결혼할 때쯤에는 아마 잘 내가 누군지 나를 잘 모르지 않았을까.
음.
나는 분명히 나는 나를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laughs> 그래서 또 다른 내가 나타나서 갑자기 <laughs> 어.
속으로만 이렇게 잘 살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런 겉으로 드러나는 그 모습만 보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아마 판단을 하고 괜찮지 않을까 하고 결혼을 생각 없이, 생각 없이는 아니지만 그 마음만으로 막 했던 것 같은데.
음. 아마 그때 당시에는 되게 정말 잘 계획된 그런 완성품이 나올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을 거예요, 모두 다.
네. 모든 게 잘 맞았 네.
'이건 정말 이상적이야.'라고 생각하면서.
그 완전히
글쎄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laughs>
도로시아처럼 막 행복해서 '와 이렇게 하면 잘 살 수 있을 거야. 정말 짧게 만났구나.'
어.
이러면서 이렇게
뭐 여기 나오는 주인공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결혼을 했어.
그러니까 도로시아 보면 아
음.
제가 보입니다.
나는 안 하면 더 나은 게 있나 싶어서 했는데.
아.
<laughs>
아.
<laughs> 안 한다고 뭐 더 좋아? 막 약간 그런.
뾰족한 수가 있나? 그러면 그건 또 최고의 선택이네.
어.
이렇게 저렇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외부의 환경으로 어쩔 수 모든 상황을 또 가늠해보고 일단은
음.
음.
선택한 가장 최고의 선택이잖아요.
음. 지금 이제 아직 안 나온 그 세 번째 그 커플, 저는 그 커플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좀 이상적일 것 같아. 그나마 좀 <laughs> 약간 전 오히려 좀 모질이 같은 남자인 그 <laughs> 어
메리?
네. 프레드랑. <laughs>
프레드랑 거기가 쪼끔 더 약간 어.
이 존재를 아세요? 또미님?
<laughs>
아니, 아직 몰라요.
아직 못
<laughs>
몰라요?
갔어요?
너무 귀엽고 <laughs> 풋풋하지만 희망을 좀 걸어보고 싶은
어. 어. 네.
그러니까 저희는 거기다가 일단 패를 하나 올렸어요.
<laughs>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약간 뭐랄까, 제일 1등 커플, 2등 커플이 있을까? 그냥 뭐랄까,
그런
다.
다양한, 어,
건 없는데 왠지
그냥 마음이 쓰이는 커플.
어.
<laughs>
어.
이제 막 것 같아요.
우리랑 다른가 보지? <laughs> 다르면 좋아 보이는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아니 되게 신선하고 좋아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어 예. 어.
그러니까 안 입고 온 사람 있으니까 참 좋다.
어.
음.
<laughs>
역시 이번 참에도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laughs>
아니 사실 이거 소설 읽으면서 이런 얘기를 '이거 뭐 연애 소설 읽으면서 무슨 얘기?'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얘기하다 보니까 막 할 얘기가 있구나. <laughs> 네.
할 얘기가 너무 많죠. 남녀 얘기잖아요. 남녀 얘기.
어.
물론 그 안에 지금 리드게이트 정치 얘기 이런 것도 있지만은 주로 이 얘기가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음.
커플 얘기 하나 나오고 정치 얘기 나오고 그 당시 얘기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다음 주는 69 미망인과 아내. 야, 5부의 제목은 죽은 자의 손이거든요. 누구의 손일까? 6부는 미망인과 아내입니다. 캐서분이 죽나?
좀 빨리 지나간다 갑자기. 어.
그런 괜한 상상을 맡기면서 일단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재밌네요. 1, 2, 3.
어떻게 따라갈만 하십니까, 또미님?
몰라요. <laughs> 따라가겠죠.
<laughs>
<laughs> 아니면 또 뭐 이렇게 들이대고 또 알려주시고.
맞아. 아유, 다행입니다.
<laughs>
그래도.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좋은 한 주 되세요.
안녕.
안녕.
<humming>
Oh,
Addicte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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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have just one. No. You make my